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온 모든 친구들 환영해요. 지난주는 멀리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가족들을 만나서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설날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멀리 있었던 가족들을 오랜만에 가까이에서 밥도 맛있게 먹으며 즐거운 시간 잘 보내었나요? 우리는 멀리 있는 가족은 가끔씩 만나는 아쉬움이 있지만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나 함께하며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요. 오늘도 예수님께 꼭 기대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아름다운 목소리와 신나는 율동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하면서 예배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푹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푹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푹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요. 말씀 듣기 전에 여기 있는 그림을 먼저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잘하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달리기를 아주 잘할 수 있나요? 밥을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나요? 그리고 블럭놀이를 잘 하나요? 그림도 잘 그릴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을 보니까 여기 있는 그림처럼 잘하는 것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반대로 아우, 이거는 정말 어려워서 나는 잘 못해요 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이 꽃은 봄에 피는 예쁜 벚꽃이에요. 우리 친구들 중에 이 예쁘고 향기로운 벚꽃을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니면 넓은 바다와 바닷속에 살고 있는 물고기를 만들 수 있나요? 이런 것처럼 이 세상에는 우리 친구들의 힘과 지혜로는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힘과 지혜로 절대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아주 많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다 알 수 없고 다 할 수 없지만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시는 그분은 누구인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요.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기도하고 있는 이 사람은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누군가에게 기도하고 있어요. 크신 팔과 능력으로 하늘과 땅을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큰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분입니다. 친구들, 예레미야 선지자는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말은 전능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번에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 바벨론이라는 강한 나라에 끌려가게 되었거든요.
예레미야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예레미야야, 나는 모든 사람을 지은 하나님이란다. 내가 어려워서 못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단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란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 바다, 이 세상의 모든 것, 나와 우리 모두를 만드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으로 고통스럽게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바벨론의 나라에 포위되어 망해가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보이지만 반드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는 죄로 인해 망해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며 너무 안타깝고 슬펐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을 바라고 기도하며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했답니다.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계속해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계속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예레미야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안타깝게 눈물로 바라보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기도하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은 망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아까 말씀 듣기 전에 보았던 그림처럼 향기 나는 예쁜 꽃들, 바다 속의 수많은 물고기, 하늘과 땅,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만들 수 없어요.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하실 수 있을 뿐 아니라 죄인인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온 세상도 하나님의 나라로 완벽하게 회복하실 수 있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꼭 기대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아빠는 키도 크시고 나를 안아줄 만큼 힘도 세시지만 우리 아빠도 사람이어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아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런 하나님께 먼저, 가장 먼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우리 함께 결정해요. 엄마 아빠가 지치고 힘들어 보여서 걱정이 될 때가 있나요? 언니와 동생이 너무 많이 아파서 함께 슬플 때가 있을까요? 아무 잘못이 없는 사람들이 전쟁으로 죽어가는 안타까운 일들과 지진, 홍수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나요? 그럴 때 우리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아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기도해 보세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빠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알았으니 아빠 하나님을 더욱 많이 찾고 부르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예레미야처럼 우리 친구들 스스로를 위해 또 가족들을 위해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늘 간절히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께 늘 의지하면서 기도할게요. 우리가 행복할 때든 슬플 때든 건강할 때든 건강하지 않을 때든 모든 것을 함께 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꼭 기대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조이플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아빠 하나님을 늘 찾고 부르짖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부터 이월 한 달 동안 외울 새로운 암송 말씀을 배워보려고 해요. 오늘부터 배우는 암송 말씀도 즐겁게 따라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의 머리와 마음에 꼭꼭 새겨보면서 배워보아요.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하반절.
친구들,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우리 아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요. 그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 알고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도록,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나라가 되도록 일주일도 기도하는 한 주 보내다가 우리 다음 주 유치부 예배 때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